간단간단하게 오늘 중요한 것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9절이고요. 제목은 견실히 서 있는 영적 공동체. 참 특별히 요즘은 교회에 대해서 참 많이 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교회가 하나가 견실하게 세워지는 데 있어서는 바울 사도의 고백처럼 해산의 고통이 따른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고, 또 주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교회라는 사실을 늘 잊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를 말씀해 주는데, 오늘 바울 사도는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깊은 한 단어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도전의 메시지이면서 동시에 격려의 메시지인데 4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우리 같이 해봅시다. 주 안에 서라. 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바울 사도의 이렇게 메시지입니다. 영어로는 stand firm in the Lord, 주님 안에서 스탠드 펌, 이게 견실하게 이렇게 번역했지만은 몇 가지 뜻이 있어요. 튼튼하게 서라. 그 다음에 동요 없이 서라. 흔들리지 말고 서라. 여러분, 우리가 부실한 기초 위에 서 있는 신앙은 늘 부실합니다. 그래서 늘 쉽게 흔들리고 또 요동합니다. 근데 복음이라는 이 기초 위에, 튼튼한 기초 위에 서 있는 신앙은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교회도 이 복음 능력 위에 서가는 교회는 견실하게 서갑니다. 웬만한 시험도 다 이겨내고요. 이 주의 교회가 견실해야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요즘 지난 통계에 보니까 한국 교회 교인 중 100명 중에 8가정이요. 8가정이 이단과 이렇게 연결돼 있다라는 거예요. 8가정은 어쨌든 이단과 연결돼 있어서 그 가정들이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이렇게 경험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안타깝지요. 여러분, 우리가 견실하게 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바울 사도는 몇 가지 인사이트를, 영적 인사이트를 주는데, 첫째가 뭐냐면 관계를 견실하게 세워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첫 번째 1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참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은 바울 사도가 우리의 관계가 어떠해야 되는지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정말 교회는요, 다 그 특성과 그 다음에 취향, 성격, 이렇게 모든 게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한 곳에 모인 곳이 교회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에 드는 사람도 있고 안 드는 사람도 있고 여러 모양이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느냐, 그냥 세상의 모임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사람을 대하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 신앙의 이슈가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늘 보면은 바울 사도는 사랑하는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그러면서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으로 이렇게 바라봐주고 있어요. 네. 저는 이것이 참 놀라운 영적인 수준이다, 이렇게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큰 나무에 다 접붙여진 형제 자매라는 가지예요, 다. 예, 그리고 우리는 영적 가족이 되어졌어요. 아주 특별한 가족이에요. 저는 가끔씩 생각해 봅니다. 저에게도 형님이 있고 누님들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교회 가족이 어찌 보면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네, 교회 가족이 더 축복이 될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가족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에 적어도 이런 수준으로 좀 같이 봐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서로 굉장히 긍정적인 관계, 또 서로가 존중하는 그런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영적 가족이 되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것은 2절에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뭔가 좀 갈등이 있지만은 그렇지만 여기서 또 반복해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in the Lord. 계속 반복되는 게 뭐냐면 in the Lord, 주 안에서, in Christos, Christos. 그리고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스타일이 다 틀리지만 우리가 지금 어디 안에 있느냐? 주 예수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주 예수 안에 있다. 왜 스타일이 틀려도 같은 마음을 품어야 합니까? 이것은 복음을 지키기 위함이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여기 한 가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라는 이 말이 굉장히 바울 사도가 교회들마다 늘 강조하는 이 말씀인데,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면 항상 주님을 앞세우라는 거예요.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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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뭘까? 내가 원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게 뭘까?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나의 선호도에 따라서 신앙생활하면은 여러분 큰 시행착오를 경험합니다. 주님이 선호하시는 거, 주님이 우선 두시는 거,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면은 나를 내려놓는 겸손한 태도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구리에 있는 봄푸른 교회를 방문하게 되어졌어요. 개척하고 22년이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 한 건물 안에 4개의 교회가 공유하는 공유교회로 존재하는 거예요. 예, 공유교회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이게 요즘 아주 또 하나의 한국교회 트렌드예요. 공유교회. 이렇게 우리 실로암교회 건물 하나가 있으면 이 교회 다른 교회가 같이 공유하는 거예요. 공간을 같이 쓰는 거예요. 여러분, 당장 교회를 어떤 교회가 시작했는데 한 달에 월세가 200만 원이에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로 들어오라고. 뭐 교회마다 다 특징 컬러가 다르지만은 함께 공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봄푸른 교회 성도님들이 영적 수준이 대단한 거예요. 큰 마음을 품고 이 세 교회를 다 품은 거예요. 주일이면은 그 작은 공간에 300명이 북적인다고 그래요. 놀라운 것은 세계의 공유교회 사역자들을 위해 봄푸른 교회 담임 목사님은 자신의 목양실보다 더 큰 공간을 마련해 주셨어요. 제가 가서 직접 봤어요. 소파도 놓아주셨어요. 지금은 내 것, 내 것이 없어요. 주 안에서 다 형제요 자매고 가족인 거예요. 놀라운 것은 그 다른 교회 공유교회 인적 자원들이 봄푸른 교회 주일학교 청소년부 청년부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거기 훌륭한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이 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각 부서에 가서 헌신해 주는 거예요. 예배 시간이 다 틀리게 만나잖아요. 한 공간에 있으니까. 공유교회를 위해서 봄푸른 교회가 9시 일부 예배를 드렸는데 공유교회를 위해서 1시간 또 앞당겼어요. 예, 불편을 다 감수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영적 생활하면서요, 내가 경험한 것이 전부가 아닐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중요한 것이 어떻게 하면 복음에 합당하게 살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우리의 신앙 주제가 되어져야 돼요. 서로 다르다고 감정을 소모하면서 시간을 허비하는 것은요, 주님 나라의 엄청난 손해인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또 가르쳐주는 방법이 있어요. 바울 사도가 가르쳐주는 것이 4절의 말씀인데요. 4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가 견실한 영적 공동체를 우리가 계속해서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이 기쁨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요. 주 안에서 또 말씀해요. 주 안에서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삶의 중요한 주제예요. 바울 사도가 로마 성도들에게 했던 말씀이 있어요. 로마서 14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의, 평강, 기쁨. 참 흥미로운 것은요, 바울이 기쁨을 너무너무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기쁨은 어디에서 있는 기쁨이요? 주 안에서 있는 기쁨. 주 안에 있는 기쁨. 주 안에서 기뻐한다라는 것은 주님이 기쁨의 원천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22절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을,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여러분, 우리가 이 기쁨을 유지하는 비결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잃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잃어버리면 늘 우리 근심의 무게가 우리를 더 짓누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기쁨이 누구예요? 예, 세상은 기쁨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사람도 마찬가지고 오직 기쁨의 대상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왜 그래요? 완전히 승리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주님이 나의 주님이세요. 이분이 우리 주님께서 완전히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이 죽으심으로 엄청난 우리에게 축복의 결과를 주셨어요. 여러분, 이것을 놓치지 않고 늘 믿는다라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기쁨이 되는지 몰라요. 세상 사는 거 힘들어요. 참 어려워요. 그렇지만은 이 주 안에서 주님께서 나에게 하신 일, 이루어 주신 일, 이것들을 기억한다라면 여러분, 여전히 우리 안엔 기쁨을 잃지 않은 능력이 있어요. 성령은 우리 안에서 이 주님께 집중하고 바라보도록 늘 이끌어 가십니다. 여러분, 찬양 중에 그런 찬양이 있어요. 우리 모일 때 주 성령이 말이, 우리 모일 때 주 성령이 말이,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우리를 축복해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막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면서 축복해 주셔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우리 성령께서 정말 우리 교회 가운데 운행하고 임재하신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영적 감각이 있는 분들은 다 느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기쁨을 주시는 주님, 이 복음 때문에 춤추는 교회는 기쁨이 있어요. 예, 그리고 밝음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기쁨들을 찾아 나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님이 기쁨을 주셔요. 교회를 세워나가는 기쁨, 또 주님을 나누는 기쁨, 또 섬기는 기쁨, 하나하나의 기쁨이 실려야 교회는 영적 힘이 유지가 돼요.
항상 영적 힘을 유지하는 비결은 기쁨에 있습니다. 이왕 영적 생활을 할 거면은 기쁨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기쁨을 전염시키십시오. 여러분, 마귀는 기쁨을 전혀 모릅니다. 아시겠어요? 네, 마귀는 기쁨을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기뻐하는 법을 배우게 되면 신앙생활이 굉장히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 바울 사도도 이 교회, 빌립보 교회가 기뻐하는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예, 기뻐하는 그리스도인이 돼야지. 여러분, 기쁨이 있어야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되심을 어떻게 증거하겠어요? 그것은 우리가 기뻐할 때 증거가 됩니다. 예, 우리가 기쁨을 가지고 기쁨을 나누면서 기쁨의 생활을 하면서 누군가에게 또 만나면 기쁨을 전해주는 거예요. 사람들 만나가지고요, 넋두리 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듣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아휴 그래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하지 마십시오. 예, 그냥 기쁨을 나누세요. 작은 기쁨이라도. 여러분, 제가 조영정 선교사님을 이렇게 만나서 수술 받으시고 너무 힘드셔가지고 식사를 이렇게 대접했어요. 미얀마 25년 사역하는데 갑자기 커피를 마시면서 저를 불러. 목사님, 그래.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목사님 왜 같이 선교하는데 목사님은 왜 힘들어 보이지 않으세요? 그래요. 그래서 아, 예? 그랬더니 아, 이건 나만 힘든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막 눈물을 흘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저도 사람입니다. 저도 힘들어요. <laughs> 근데 그런 거예요. 우리가 뭐 다 힘들고 어렵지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정말 놓치지 말아요. 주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 사실을 우리가 놓치면은 그럼 우리 기쁨을 다 빼앗기고 살아요. 여러분, 기쁨 없으면은 우리의 마음이 뭐가 지배하겠어요? 근심, 걱정, 염려들이 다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꽉 붙잡혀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자유하지 못해요. 여러분, 우리가 엄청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근데 제가 한 날 깨달은 게 있어요. 제가 정말 목회하면서 저도 스트레스를 엄청 막 많이 받았어요. 막 잠도 못 자고 그럴 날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말씀을 읽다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야, 이거 아무리 이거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나한테 도움 하나도 안 된다. 이게 스트레스 받으니까 잠도 못 자요. 잠 못 자니까 사람이 부정적으로 바뀌어요, 생각이. 그러니까 목사도 마찬가지. 막 잠 못 자고 그러면은 생각이 부정적으로 바뀌어요. 이건 하나님 앞에 영광도 안 되고 내 자신에게도 건강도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영감을 주셨어요. 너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 스트레스를 스토리로 바꿔라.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이제는 어제 미얀마 형제들한테 제가 이 얘기 해줬어요. 여러분, 세상에 스트레스는 없어지지 않아요. 미얀마에 가도 한국에 가도 누구를 만나도 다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주 안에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고 믿음이 있다라는 것은 스트레스를 스토리로 바꾸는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거예요. 제가요, 참 너무너무 감사한 게, 그래서 제가 그거를 깨닫고 그때부터 이제 스트레스를 스토리로 바꾸어 나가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홈페이지에 가면 들꽃 묵상이 1564개예요, 지금. 그리고 목회 이야기가 284개예요. 제가 스트레스 받고 망가졌으면은 이거 안 남았어요. 그죠? 예, 근데 여러분 이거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우리 본헤럴드의 본부장님이 이 글들을 쭉 보시고 목사님 이거 책으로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그래요. 제가 제 이야기잖아요. 정부용 권사님이 목사님 시 하나 보내주세요 그래가지고 생각도 없이 그냥 동행시를 보내줬어요. 그냥 제 마음에서 일어나는 인생 이야기인데 어제 저녁에 이렇게 저녁에 목사님 유튜브 한번 보세요 그래가지고 왜요 그랬더니 동행시가 3,300을 넘어섰어요. 여러분 깜짝 놀라지 않으시네요? 참 그래서 우리가 그런 거예요. 뭐 엄청나게 우리에게 스트레스가 없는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스토리로 바꿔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스토리로 만드세요. 지금 막 스트레스가 엄청 내가 받고 있다. 근데 그 하나님은요, 언젠가는 그걸 다 아름다운 이야기로 바꿔주실 거예요. 그리고 그 아름다운 이야기를 읽는 사람들이 삶에 굉장히 용기를 얻고 도전을 얻게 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스트레스가 많다고 그래가지고 그 스트레스 때문에 너무 막 망가지지 마세요. 그리고 힘들다 죽겠다 막 이런 거 내뱉으면서 해봐야 도움 하나도 안 돼요. 그거 해봐야 돌아오는 게 자신에게 그냥 감정이나 또 마음들이 더 이렇게 무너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충분히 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 말씀해 보면은 또 세 번째가 뭐냐면 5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주제들이에요. 오늘 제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막 스킵해서 지나가는 겁니다. 이 관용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성품이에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이게 또 다른 말로 하면 배려심, 이해심, 인내심, 품는 마음이에요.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우리의 신앙 인격이 넓은 들처럼 자꾸 펼쳐지는 거예요. 예, 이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담은 삶의 모습인 거예요.
아름답지요? 그래서 모든 사람에게 뭘로 대응하냐면 축복으로 대응하는 태도예요. 예, 어떻게 와도 그냥 축복으로. 이게 보통 수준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무엇으로 대응하는가? 그죠? 우리는 그냥 좁다란 내 마음의 골짜기로 사람들에게 대응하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누가 하나님께로 나오고 싶겠어요? 고린도후서 6장 11절에서 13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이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고린도 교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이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아멘. 예, 성령은 우리 안에서 내적 성품을 넓혀가시는 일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간다라는 것은, 점점 늘어난다는 것은 내적 성품이 이게 바다처럼 자꾸 확장되는 거예요. 들판처럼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마귀는 좁히는 일을 해요. 예. 그래서 분열을 조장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국가적으로 지금 막 분열하니까 국력 낭비죠. 교회가 분열하니까는 영적 에너지 다 낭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영적 수준을 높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관용으로 대하면은 주님이 그거에 맞게 다 대응해 주십니다. 내가 복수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거 내 안에서 부정적 감정만 날뛰게 됩니다. 여러분, 또 여기 보니까 6절에 보니까 또 견실하게 이렇게 세우는 지혜를 가르쳐 주는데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예, 모든 성도는 뭐 교회에 왜 염려가 없어요. 예, 우리가 교회도 많은 염려가 있어요, 늘. 그러나 이거 염려를 막 사방으로 그냥 그 염려를 분산시키지 마시고 그런 염려가 일어날 때 그거를 기도의 자리로 갖고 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안에 왜 염려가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관계 안에도 그냥 염려가 많이 일어나지요. 근데 그거를 염려를 확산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 염려를 가지고 기도의 자리로 나가서 그 기도는 뭐예요? 주님께 맡긴다라는 거예요. 원래 이 원어적 표현은 맡긴다라는 것은 돌을 굴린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 안에도 여러 가지 염려가 있어요. 근심이 있어요. 걱정이 있어요. 그 주님께 다 굴려드리는 거예요. 그럼 돌덩이가 있던 자리에 치워지고 하나님 평강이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그 평강을 맛보는 거예요. 평강이 임하는 것이죠. 기도 시간에 그래서 큰 기적은 먼저 기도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평강이 임하면은 감사가 회복이 돼요. 평강과 감사는 직결되어 있어요. 우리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샬롬이 있어서 감사가 회복되고 감사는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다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너희 염려를 어떻게 하라고요? 다 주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맡기세요. 주께 맡기는 시간이 기도 시간입니다. 여러분, 오직 주님께 맡겨야 돼요. 염려를 정복하는 힘은 기도에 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뭐 염려를 확산시키고 염려를 끄집어내서 키운다고 그래가지고 염려는 도무지 정복되지 않아요. 여러분, 기도하면 정복이 됩니다. 제가 목회하면서요, 정말 한 달 월세 내기도 막 정말 그럴 때가 얼마나 많아요. 불안한 마음도 들고 염려 막 이런 것들이 막. 그래, 하나님 앞에 그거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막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하는데 어느 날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너 이제부터 물질에 대해서, 재정에 대해서 자유하라. 예, 자유하라. 그런 마음을 주시는데 그때부터 정말 제 마음에 그 자유함이 임했어요. 그래서 재정적인 부분에 대해서 가정 재정도 마찬가지고 그냥 하나님께 다 맡겨드렸어요. 맡겨드리니까 자유함이 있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은 우리가 이런 부분들 오늘도 우리가 염려들 다 주께 맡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다섯 번째 또 우리들에게 주는 인사이트가 있어요. 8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아멘. 그러니까 제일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늘 생각을 바르게 세워야 돼요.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 여기 생각의 초점 어디에 맞춰야 되느냐, 6가지인데요. 6가지를 지금 쭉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생각이 올바르고 생각이 참되고 생각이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 이것이 어디에 초점이 돼 있어야 돼? 여러분 말씀에서 바른 생각이 나와요. 그러니까 말씀이 그냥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매일매일 우리가 묵상하고 한 말씀이라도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생각화 시켜가지고 그렇게 자꾸 성령의 생각을 품으면은 여러분 생각이 바뀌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참 신앙생활하면서 살아가면서 힘든 게 뭐냐면 부정적인 생각이 나를 지배하고 부정적인 생각이 펼쳐질 때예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제일 힘든 사람도 누구냐면 부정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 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성령 안에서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 여러분 생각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이 방향을 결정하잖아요. 생각이 목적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사악한 생각이나 이런 이미지가 딱 자리 잡게 되면은요, 이것이 결국 내 생각을 조종하게 되고 결과는 뭐예요? 다 부정적인 결과들을 일으켜요. 예, 하나님 앞에 전혀 영광이 안 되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부정적인 생각들로 채우면 분명 그 결과는 부정적인 것들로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이 사망이라는 것은 관계의 단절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 잘 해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 성도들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자신과의 관계. 항상 우리가 영적인 생각을 하는 그런 생각을 품어야 돼요. 여러분, 사람은 생각대로 말하고 또 행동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된 생각은 빨리 돌이키고 회개하고 그 끊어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생각을 품게 돼요. 그 성령의 생각을 품을 때 성령의 생각을 통해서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인사이트는 우리들에게 계속 옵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을 통해서 지금도 하나님 기적을 일으키시기를 원해요. 생각에 남다른 하나님이 성령께서 아이디어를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생각들로 가득 차 있으면 전혀 영감도 안 떠오르고 아이디어도 안 떠올라요. 그럼 여러분, 그 얼마나 인생이 척박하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혜롭게 사는 비결을 성령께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거룩한 생각들을 자꾸 생각하고 이미지화하고 이렇게 교제하고 그러면은 우리의 영향력이 확대되게 돼 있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이렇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고, 마지막은요, 우리 9절 보겠습니다. 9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아멘. 여러분, 신앙은 말씀드리지만 입이 아니라 삶입니다. 여러분, 9절을 이렇게 읽었지만 이것은 결국 실천적인, 결국은 삶이에요. 삶이라는 것은 뭐냐면 사람을 어떻게 대하느냐의 방식이에요. 이게 성숙을 결정짓는 거예요. 주님을 섬기는 방식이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방식을 실천하게 될 때 평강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평강은 사람이 주는 것이 아닙니다. 평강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하나님과 평강의 관계가 될 때 모든 사람과의 관계에서 평강이 임하게 돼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의와 평강과 희락, 그죠? 예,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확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견실하게 세워져가는 공동체, 그러니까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고 주 안에서 기쁨을 잃지 않고 관용의 태도를 갖는 것, 염려를 기도로 승화시키는 것, 거룩한 생각을 품는 것, 삶으로 보여주는 것, 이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가게 될 때 우리 실로암 교회는 더욱더 견실하게 서서 하나님의 복음과 영광을 위해 나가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